안녕하세요. 기획자 박성훈입니다. 오늘 우리는 공공입찰 제안서를 작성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요소죠. 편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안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편집은 단순한 수정 작업을 넘어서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근데 사실 공공입찰 제안서를 작성하면서 편집 작업까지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저 역시 마감이 일주일에 3개 정도 겹쳐 있으면 편집 작업을 하는 거는 무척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피드백을 하면서 많은 제안서들의 통계를 내보면 수주율이 높게 나오는 제안서의 공통점은 기획과 피드백 단계에서 제가 시간을 많이 쏟았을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공공입찰 제안서를 작성할 때 우리는 시간이 그렇게 많이 주어지지는 않아요. 균일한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업체들 저마다 맞춤형 작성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 올해부터는 이 시스템에 맞춰서 제안서를 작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프로젝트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획 단계와 편집 단계의 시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 제안서였어요. 이 과업은 25매 페이지 제한이 있었고요. 이 25매 안에는 표지와 간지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차를 넣을 것이냐 뺄 것이냐, 그러면 간지는 어떻게 할 것이냐 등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많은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제안서 같은 경우에는 초안을 빨리 작성하는 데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54에서 64페이지 정도 초안이 나온 다음에 그 초안을 25페이지까지 줄이는 작업을 했습니다. 네, 4천에서 8천 구간과 좀 다르게 느껴지는 점은 이제 경쟁하는 팀들이 한번 체인지가 되긴 해요. 네, 20억에서 100억 구간에 있는 기업들인데 이 팀들을 상대할 때 시작하는 팀들이 가장 좀 어려워하고 방법을 찾기 힘든 이유가 이게 내가 부족해서인지 회사 인프라가 부족해서인지에 대한 판단을 하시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점이에요. 우리 시작하는 업체들이 단계별로 성장을 할 때 병목 구간이 올 수 있다라는 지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큰 내용만 말씀을 드리면 결국 초안은 제안서를 작성한다는 느낌보다는 방향성을 작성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초안이 빠르게 나와줘야 편집 작업을 할 때 보다 심도 있고 디테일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안서 내용을 정제하는 단계입니다. 네, 내용을 정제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제안서를 실제 작성했을 때 기록해 두었던 내용을 함께 확인하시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구조적 완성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보통 이제 우리가 구조, 전반적인 흐름을 만들 때 제안서를 이렇게 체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하나 독립된 것처럼 확인을 하시게 되면 맥락을 이어가기가 굉장히 힘들고 이게 구조적으로 완성이 잘 되어 있는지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 슬라이드 보기로 하신 다음에 전반적인 맥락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제 평가자 관점에서 바라보기는 지금 설명하는 부분들은 우리 기획자분들께서 저마다 스타일로 다 진행하고 계시는 부분인데요. 네, 어떤 분들은 이제 많이 작성을 하셨으니까 RFP 딱 읽으신 다음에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셔서 바로 작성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초안을 작성하는 단계에서부터 편집 작업까지 정보를 쌓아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구조 작업, 아까 보여드린 여러 슬라이드 띄워둔 다음에 이제 구간별로 포인트를 잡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어느 지점에서 내가 설득을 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한 번쯤 해보실 수 있으세요. 그거에 대한 근거는 이제 평가자에 대한 관점에서 바라보기인데, 이 RFP가 매번 똑같이 나온다고 그냥 쓱 보는 게 아니라 집중력 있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제 배점이 기획, 운영 역량, 콘텐츠 역량, 네, 다 다르죠. 그리고 좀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이 편집 역량이라는 거는 다른 RFP하고는 조금 차별화가 되어 있다. 그게 그거지라는 감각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 하나가 달랐을 때에는 이거 만약 내적만 없다면 우리 실력을 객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좋은 배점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도 경험이 쌓이고 계속해서 감각을 날카롭게 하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RFP를 핵심 근거로 해서 수주의 포인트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을 정제하는 단계에서 내용의 밀도를 완성하는 부분인데요. 하나의 페이지를 보고 어떤 걸 수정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내용의 밀도를 만드는 방법은 이 페이지에서 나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한번 작성을 하시고, 그 내용이 내가 핵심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 그러니까 우리 키메시지와 얼마나 연관성이 있는지, 이 부분이 쭉 쌓이게 되면 맥락을 만드는 부분이 되겠죠. 네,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안서 편집은 단순한 문서 작업이 아니라 클라이언트와 평가위원에게 우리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가이드를 통해서 우리 신생기업들은 저마다의 경험을 녹이신 다음에 최적화를 시키신다면 단계별로 수주를 위해서 좋은 과정을 쌓아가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